바하의 선율에 젖다래는 잊었던 기억들이 바람에 날려간 나의 노래도 휘파람 소리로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까닭 모를 눈물만 번져있네. 작은 가슴을 모두 모두 시를 써봐도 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옆으로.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제 첫 유튜브를 만들고 오늘 두 번째 유튜브 찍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먼지가 되어 노래를 <clears throat> 이렇게 못 부르는 노래를 했지만은, 일단은 한번 그렇게 시작해 봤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좀 많이 틀리고 그렇게 하지만은 뭐 우리가 뭐 꼭 안 틀리고 다 할 수 있습니까? 좀 틀릴 수도 있는 거고. 자, 일단은 어저께 우리가 배웠던 게 이제 기타를 맨 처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기타 우리 어저께 배운 게 이제 일단 기타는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면 아마 여러분들 집에 있는 그 기타들은 아마 소리가 막 오래된 기타여서 이렇게 잘 안 맞고 그럴 겁니다. 그럴 때는 요즘에는 자기 핸드폰을 갖고 거기에서 그 앱을 다운받는다. 그러니까 그 애플리케이션을 다운 받아야 되는데요. 그게 그 핸드폰 자세히 보면은 그 앱을 다운받는 데가 있습니다. 그걸 잘 모르시면은 저기 자기네 그 저기 아들 딸들한테나 애기들한테나 한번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이제 그거를 이제 삼성 핸드폰 같은 경우는 그 플레이스토어라고 거기서 봤는데요. 거기서 이제 그 검색 창에 그 네모난 창에 그 기타 튜너라고 쓰면은 기타 그 줄을 맞추는 그런 앱이 좋은 애플리케이션들이 많습니다. 그걸로 이제 다운 받아야 다운 이렇게 줄을 맞추시면 되는데, 어저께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게 기타는 이제 맨 밑에서부터 이제 1번 줄, 2번 줄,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줄이 돼 있는데, 이 첫 번째 줄에서 첫 번째 줄은 우리가 미라고 그랬죠. 미. 이거를 그 기타 줄을 맞추려면 영어로 알아야 되거든요. 미는 영어로 E가 되겠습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도 복습하지만은 그 도레미 파솔라시도를 그 영어로 이렇게 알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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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솔로, 라면 이렇게 미, 시, 솔로, 라면 이렇게 외우라고 그랬죠. 그래서 1번 줄은 미가 되기, 미는 영어로 E가 되겠습니다. E. 그러니까 도레미 파솔라시, 도레미 파솔 이렇게 두 개로 끊겠습니다. 도레미 파솔까지가 C, D, E, F, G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라시도가 A, B, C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도레미 파솔 이게 C, D, E, F, G. 그러니까 도레미는 C, D, E가 되지 않습니까? E. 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줄은 E가 되겠고요. 2번 줄은 C죠. C게. 이 C인데 C는 영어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C는 좀 어렵습니다. 우리가 도레미파솔 요게 그 C, D, E, F, G 이거든요. 그리고 라시도가 A, B, C가 되겠습니다. 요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외워야 되겠습니다. C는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핸드폰에서 그건 영어로 나와 있거든요. 그 튜너가 영어로 나와 있어서 한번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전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어저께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이렇게 배웠죠. 도레미파솔라시도. 자, 이게서 밑에서 한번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 세 번째 칸. 그러니까는 여기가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 거기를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 거기가 도가 되겠습니다. 도. 도, 도, 도죠. 도, 도, 그 다음에 레는 그냥 그 다음 줄을 그냥 치면 레가 되겠습니다. 레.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되게 돼요. 이걸 집에서 연습해야 됩니다. 도, 레, 미 이렇게. 그래서 이 도는 잊어먹으시면 안 되겠죠. 요거 도. 다섯 번째 줄, 세 번째 칸. 다섯 번째 줄, 세 번째 칸. 도죠. 근데 여기서 하나 재밌는 거 가르쳐 드리죠. 도에서 한 칸이 싹 올라오면 뭐겠습니까? 이거 뭐겠습니까? 이게 한 칸, 이런 도에서 한 칸 올라오면 도샵이 되겠습니다. 도샵. 그다음 이거는요, 레가 되겠습니다. 이거는요, 레샵. 이거는요, 미가 되겠죠. 이렇게 반음씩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다섯 번째 줄 세 번째 칸에서 이게 도죠. 도. 요거는 뭡니까? 도샵 되겠습니다. 요거는 레 되겠습니다. 요거는 레샵 되겠죠? 요거는 미. 미 다음 파는 그냥 미샵이 아니고 파입니다. 그냥 미, 파, 파샵, 솔, 솔샵, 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도레미파, 아니, 도레미파 솔라시, 그죠? 도에서 도샵 레죠. 이게 도샵 레 반음씩 올라가면. 근데 다시 한번 도에서 그러면 거꾸로 우리가 위로 가보면 뭐가 되겠습니까? 이건 거꾸로 도시 라샵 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거꾸로죠. 자, 우리가 도레미 파솔 라시 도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도하고 레 사이에는 뭐가 있습니까? 우리 피아노 건반 보면 알 수 있죠. 도하고 레 사이에는 도샵이 있고, 레하고 미 사이에는 뭐가 있습니까? 레샵이 있죠. 검은 건반. 기타는 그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선 다섯 번째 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세 번째 칸, 여기가 이제 도거든요. 여기가 도에서 이제 이렇게 여기 기타에 있는 이 구멍 쪽으로 갈수록 소리가 이렇게 높아지는 겁니다. 반음씩. 도, 도샵, 레, 도, 아니, 도, 도샵, 레, 레샵, 미, 파. 미, 파는 그냥 그대로 미, 파, 파샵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는 여섯 줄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도 말고 도, 레는 그냥 네 번째 줄 레 치면 된다고 그랬죠. 레, 레, 레. 근데 우리가 여기서 네 번째 줄 첫 번째 칸을 이렇게 누르면 걔 이름이 혹시 뭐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요거는 레샵이 됩니다. 레샵, 레샵. 그냥 치면 레지만 첫 번째 누르면 레샵. 그 다음에 뭐 되겠습니까? 미.
파 이렇게 되겠습니다. 레 샵, 레, 미, 파, 파 샵, 솔, 솔 샵, 라, 라 샵, 시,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쭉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기타는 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섯 줄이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이거는 상당히 그 중요한 이제 예, 도레미파솔라시도죠. 요거는 꼭 외워야 되겠습니다. 도는 그냥 치면 되고, 세 번째 누르 치면 되고, 레는 그냥 치면 되는 거죠. 레, 레, 레. 그다음 미, 파, 미, 파, 미, 파. 솔은 솔이죠. 솔, 솔. 오늘은 제가 피크로 하고 있습니다만 어저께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했었죠. 자, 엄지손가락은 요 세 줄을 담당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솔은 이렇게 올리면 돼요. 솔, 라, 솔, 라, 솔, 솔, 라. 시는 시도, 시도 되겠죠. 시도, 도, 도, 도샵, 레, 레샵, 미, 파, 파샵, 솔 쭉 나가겠죠. 이렇게 기타가. 그래서 오늘은 어저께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갖고 너무 길게 찍지는 않겠습니다. 오늘은 요까지 하고 집에서 어떤 거 연습하시냐면 도레미파솔라 이렇게요. 요거 연습해 주세요. 자, 오늘 요까지만 하겠습니다.